많은 분들이 결혼정보사도 여러 군데 했어요. 제가 노력 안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40이 넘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의외로 꽤 많아요. 둘째, 결혼하려면 그 방법을, 그죠? 성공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으니까 그 방법을 적극적으로 찾아야 됩니다. 아무나 하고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이 아무나랑 결혼했다. 이러면 어떻게 수십 년을 살겠어요? 또 내가 희망하는 이성을 설마 속에 들어오겠지 하면서 1년에 한두 명, 두세 명, 서너 명도 안 들어오는 경우도 꽤 많아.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아무나가 아니라 내가 희망하는 이만하면 결혼해도 되겠다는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집중적으로, 적극적으로 만나야 찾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 하늘의 별을 따고 못 따고가 문제가 아니라 아예 보려고를 안 하니 하늘의 별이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자, 그래서 나는 그 딱딱한 패러다임으로 절대 결혼정보회사는 안 해. 그럼 무슨 자신감으로 그럴까요? 자만추 힘들다니까요. 결혼정보사 딴 거 아니에요. 만남의 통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 노블레스 봄 같은 경우는 내가 희망하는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으로 맞춤 밥상을 차려드리듯이 한 달에 한두 명씩 계속 적극적으로 만나게 해드리는 거. 우리가 결혼시켜드리는 게 아니에요. 결혼할 수 있는 환경을 깔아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나기를 희망하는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한 달에 한두 명씩 계속 만나면서 필이나 코드가 맞는 그런 사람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만남의 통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도 말아버리고 이것도 말아버리고 내가 하던 대로 하나의 꽃이 고고에 피어 있는 것처럼 그러다 할미꽃 되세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 결혼을 안 하는 게 아니고 못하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